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회전근개 파열이 운동으로 회복될 수 있는지, 그리고 운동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전근개는 어깨를 들어올리고 돌리는 힘줄인데요. 이 힘줄이 넓적하게 생겼어요. 판처럼. 이 힘줄이 손상되면요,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팔을 움직이는데 제한이 되니까요. 그런데 일부에서는 운동으로 회전근개를 고칠 수 있다는 주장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운동과 힘줄 복원은 무관하고요. 운동은 증상을 완화시키는 보조적인 역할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회전근개 파열은 자연 치유되지 않는다. 운동으로 복원되지 않는다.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회전근개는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으로 구성된 이 네 개의 근육의 힘줄로 구성된 판처럼 생긴 힘줄입니다. 네 개가 합쳐져서 이렇게 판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깨의 안정성과 회전운동, 들어올리는 운동을 담당하는데요. 한번 손상된 힘줄은 자연적으로 다른 힘줄도 마찬가지고요. 재생되지 않습니다. 특히 완전 파열되었다고 그러면요, 더더군다나 저절로 회복되지 않죠. 운동이 근육을 강화하고 나머지 만약에 끊어진 게 있다면요, 4개 중에 뭐 1개가 끊어졌다 그러면은 나머지 근육들을 강화해서 어깨 기능을 좀 보완할 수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4개 중에 하나가 끊어졌다 그러면요, 이 힘줄 자체를 복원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 회전근개가 끊어졌을 때 운동으로 파열을 완치할 수 있다는 주장은 좀 많이 잘못된 정보입니다. 증상을 좀 완화할 뿐이죠. 두 번째, 그래서 운동과 재활은요, 회전근개 주변 근육을 강화해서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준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운동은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회전근개를 직접 복원하진 않지만 주변 근육을 강화해서 어깨의 부담도 줄이고 통증 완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와 재활운동을 꾸준히 시행하면 어깨가 어쨌든 근육이 좀 부드러워지고 탄력이 있어지고 강화되니까 안정성이 향상되고 기능이 개선되는 건 맞습니다. 특히 그 고무줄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당기는 내회전, 외회전 운동, 이런 것들은 어깨를 강화시키는데 좋은 운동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어깨를 움직이는데 도움을 주고 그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그런 것뿐이지 힘줄 자체가 복원이 된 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 초음파와 MRI 검사는 회전근개 손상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 손상을 진단할 때 초음파와 MRI 검사가 중요합니다. 초음파 검사는요, 이렇게 어깨를 움직여 보면서 실시간으로 관절의 움직임을 평가할 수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해상도가 조금 낮고 미세한 손상을 정확히 감별하기 어렵고 구조를 전체적으로 보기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반면에 MRI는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제공하고 힘줄의 손상 정도, 그리고 주변 조직의 상태, 인대 문제, 관절 문제, 그리고 염증의 그 범위와 위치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MRI 검사가 더 좋은 검사이긴 하지만 일상적으로 간단하게 확인하는 것은 초음파도 좋은 검사입니다. 네 번째, 비수술적 치료는 증상 완화에 기여하지만 힘줄을 복원할 수는 없습니다. 대원칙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비수술 치료는 물리치료와 운동을 포함해서 스트레칭, 주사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어깨의 기능을 개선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건 맞는데 기능적인 회복을 목표로 하고 통증을 줄이는 건 맞지만 일단 힘줄이 파열되잖아요. 절대로 복원할 수가 없습니다. 복원이 안 됩니다. 요새 나오는 무슨 그 줄기세포 그리고 무슨 콜라겐 주사 이런 것들도 재생될 수 있다는 일부 그런 말들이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힘줄이 재생되지 않습니다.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힘줄이 이렇게 있다가 끊어졌잖아요. 그러면 힘줄 이 끊어진 사이에다가 어떤 특별한 물질, 주사 같은 걸 투입한다고 해서 이게 붙지 않습니다. 이렇게 강제적으로 붙여서 꼬매주든지 뭐로 이렇게 붙여줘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힘줄이 붙습니다. 이 대원칙입니다. 그래서 통증이 호전되었다고 해서 힘줄이 재생되고 힘줄이 멀쩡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잘못된 겁니다. 비수술 치료할 때는 내 힘줄이 얼마나 끊어졌는지 혹은 안 끊어졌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어깨가 문제가 있으면 회전근개가 끊어졌어, 회전근개 손상이야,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 회전근개가 이 어깨에서 왠지 입에 착착 붙고 <laughs> 그런 면은 있습니다. 이상하게 회전근개라고 하면 뭔가 전문적인 그런 냄새도 좀 나고, 회전근개라고 하면 어깨 구조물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회전근개의 손상을 정말 이렇게 너무 좀 가볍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회전근개 어깨가 아프다고 해서 회전근개가 꼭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회전근개가 일단 문제가 있으면 그렇게 가벼운 문제는 아닙니다. 다섯 번째, 완전 파열된 경우에는요, 수술적 치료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나서는 재활이 또 필수죠. 회전근개가 완전히 파열됐으면 자연적으로는 절대로 붙지 않기 때문에 회전근개를 정상으로 되돌려야 하는 상황, 나이가 젊거나 나이가 60, 70대가 됐어도 나는 일을 계속 해야 되거나 젊은 분들이 운동을 또 해야 되거나 그런 경우에는 꼭 수술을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관절경을 이용해서 수술을 하게 되고요. 절개 범위가 작아서 예전 아주 오래전에는 막 이렇게 크게 절개하게 됐는데 그렇게 근육을 다 끊어내지 않고 그 힘줄만 붙여주는 기술이 지금 관절경 기술이기 때문에 절개 범위가 작아서 회복 기간이 많이 줄어듭니다. 통증도 많이 줄어들고요. 수술 후에는 그 근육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재활 치료가 점진적으로 필요하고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어깨 회전근개를 붙이고 나서 초기부터 너무 많이 쓰시면 안 되고요. 초기에는 힘줄이 충분히 붙을 수 있도록 수동적인 운동, 즉 힘을 주면 안 되고 살살 흔드는 것만, 어깨를 살살 흔드는 것만 했다가 점진적으로 한 달 반 정도 지나면서부터 살짝살짝 진행을 해서 한 석 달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조금 더 힘을 주고 해야 회전근개에 붙어있는 근력들이 회복이 되고 큰 문제 없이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정설입니다. 빨리 운동을 시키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분들의 이론도 존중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하기는 조금 겁이 나서 그렇게는 못하고 힘줄이 좀 붙은 다음부터 운동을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수술 후에 올바른 재활 과정을 거쳐야 힘줄이 제대로 복원될 수 있고요. 기능 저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정리를 해드리면요. 회전근개 파열 치료에서 운동은 증상 완화와 기능 개선에는 도움을 주지만 손상된 힘줄을 복원하지는 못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힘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회전근개가 진짜로 파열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나서 치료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회전근개가 진짜로 끊어진 거면 젊은 분들은 물리치료와 재활운동, 주사치료 같은 것만 하시면 안 되고 장기적으로 보시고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완전히 파열된 경우에는 연세가 드신 분들도 수술적 치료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단순히 통증만 가라앉았다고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까 싶은데, 예를 들어서 이가 굉장히 많이 흔들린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흔들리고 아팠는데 아픈 게 없어졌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흔들려도 문제가 없는 건가요? 그건 아니죠. 적절한 표현이 안 됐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식입니다. 회전근개는 힘줄이 끊어진 상태는 점점 진행될 수밖에 없어요. 미세하게라도. 그래서 그 진행되는 거를 면밀하게 관찰하면서 회전근개가 더 끊어지나 관찰하면서 지켜볼 순 있지만 옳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치료 방법을 결정할 때는 확실한 진단, 그리고 그 진단에 맞는 적절한 치료법을 항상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회전근개 파열과 운동, 재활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털보의사였습니다.